봐봐, 여기 여기 여기. 이분은 결혼하고 나서 여자를 더 많이 만나.
힘을 합치면 이겨낼 수 있어요.
그치 그치, 불륜이지 이런다니까.
의리 못된 것만 배웠어 의리.
<laughs> 와, 이거 되게 어? 나? 나?
오, 안 해본 무기.
아니지. 화물 밀어줄게. 자탄? 오케이 오케이, 좋다 완료. 야, 저 기다려봐. 저 2층 내가 몰아내줄게. 조금만 기다려봐 얘들아. 알겠지?
어?
그렇지, 내가 몰아내줄게. 야, 나 마우스 가만히 있으면 되거든. 어?
오, 나눠봐.
죽어? 죽어? CT야, CT야 빼! 이거는 살려줄 수가 없다. 근데 이럴 줄 알았다 임마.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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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laughs> 나이스.
형, 내가 한번 비벼 볼 수가 없는데 이거. 기다려봐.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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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어떠세요?
어, 됐다.
야! 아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까비.
야이 싸가. 아, 저도 재미있었습니다.
아쉽네요.
야, 이 형님 뭐야? 야, 이 형님 뭐야?
잘한다.
예, 취소. 형님 다 드셨습니까? 오케이.
안 돼.
뭐가 안 돼?
어, 네? 아니, 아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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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형 들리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형님 들리십니까?
예, 잘 들립니다.
예, 형님 여기
아, 안녕하세요.
아시죠?
자기소개 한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형 자기소개 한대요, 리라가.
네? 아, 아, 게임부터 하죠.
자기소개.
아, 잘 듣겠습니다.
자기소개부터 하고 게임을 해야지. 게임부터 하고 자기소개를 하는 게
아,
<laughs>
어딨어.
아니, 아니. 아, 게임하면서 알아가는 거지.
아이, 뭔 소리야. 빨리 지금 인사해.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안 돼.
빨리 인사해 지금 빨리. <laughs> 지금 너무 지금 도망가는데 이거 뭐고 이거. 소개팅 아니요.
패배.
까비. 괜찮아 괜찮아.
게임인데 죄송할 게 뭐가 있습니까? 저 마실 것 좀 갖고 올게요.
네. 아니 리라 지금 마이크 껐는데.
어, 네, 아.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죄송합니다.
오케이.
혹시 아나 유저시면 제가 준호하고 아나 해볼까요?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아, 좋습니다.
오케이.
<laughs> 나이스.
좋아요. 근데 이 조합 우리 괜찮은 듯?
어, 좋은데요?
누가 뭐가 좋다는, 누가 좋다는 거야?
응?
어?
우리 조합.
아, 어.
응?
리라 반응 볼까요?
정신 차리세요. <laughs> 정신 차리세요.
뭘로 들으신 거지? 아니, 뭘로 들으신 거야?
아, 너무 웃기다. 게임 끝.
해주세요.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아, 나이스.
나는
나이스.
나이스.
그 형님 리라는 오늘 어떻습니까?
바로 그냥. 어, 네?
잘하고 있는데요?
잘하고 있어요?
어, 감사합니다.
리라님은 오늘 지금 부금님 어떠세요?
아니, 너무, 너무 좋죠.
뭐가 좋다는 건데요 도대체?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까부터.
아니, 실력이.
아, 실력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아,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요.
어떤 거요?
아니, 리라님한테.
어떤 거, 어떤 거죠?
아, 예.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네.
이상형.
아, 여기서 이상형.
아니, 물어볼 수 있잖아. 아니, 나는 결혼했으니까 이런 건 물어봐도 되잖아.
네, 아니. 갑자기 이상형을.
아, 그냥 궁금해가지고요.
아,
어떤, 예.
저는 그냥 성격 좋은 사람을 좀 좋아합니다.
더 많이 가져갈수록 더 조금
그냥 착한 사람?
부검이 형.
예?
그건 난 내가 진짜 여태 본 사람 중에 형이 성격 제일 좋아 진짜.
아, 왜 그러세요 도대체?
이거는 형은 성격이 내가 본 사람 중에 제일 좋아 진짜.
갑자기 그 얘기를 왜?
게임 하시네.
내가 본받고 싶어 형.
<laughs>
형 성격은 진짜 본받고 싶어 형은.
아니, 왜 무슨.
아니, 이게 뭐죠? 아니, 소개팅인가요? 소개팅인가요?
아, 뭐 소개팅 하고 싶어요?
아니, 여기 목적이 지금.
아니 뭐야? 아니 소개팅 하고 싶어요? 나 소개팅이란 말 안 했는데.
네?
아니죠?
아니, 아니, 아니.
에이, 게임 집중해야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집중, 집중.
집중 집중.
까비. 아, 근데 아깝다. 근데 우리 뭐가 문제였을까? 마지막에. 아, 여기서 내가 리라님 안 챙겨줬구나.
어, 어.
형, 왜 저부터 안 챙기고 리라님부터 챙겨요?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막턴에 리라님이 잘렸어.
아, 같은 힐러잖아요.
퍼킬 당해가지고 그거 내가 챙겼어야 되는데.
알겠어요. 아니, 나 그냥 물어본 거야. 왜? 그냥 궁금해가지고, 그냥 물어본 거야.
<laughs> <laughs>
아니, 의도가 너무 뻔히 보이는데?
무슨 의도, 무슨 의도? 리라야, 뭐, 어떻게, 뭐.
아! 모른 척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아니, 나가! <laughs> 이게
나이스.
<laughs> 나이스.
어그로야. 이게 어그로라고.
<laughs> 나이스 어그로.
개피 잡고 싶었지?
나이스.
잡고 싶었을 거야.
<laughs> 아, 근데 리라님 스트리머신 거죠?
어, 네네.
아, 어디서 보면 되나요?
저 치지직에 리라라 검색하면 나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하.
<laughs>
랭커시네요?
이게 지금 마스터라서.
랭커 딱지 달아본 적이 없는데.
지금 랭커 아니세요?
아니에요. 저는 게임 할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50판을 채우기가 좀 힘들어요.
아,
예.
아하. 아니, 실력은 이미 챔피언이신데.
아, 뭔 소리세요?
<laughs> 아니, 진짜로.
너무 좋다.
그렇게 못합니다.
너무 보기 좋다 진짜.
아, 아쉽네. 판수 때문에.
효튜브 씨, 뭐 하세요? 마이크 막고 혼자.
아, 저 잠시 어디 좀 다녀왔습니다.
<laughs> 거짓말. 다 듣고 있었죠.
뭐라고?
나이스.
그냥 왼쪽 위.
어? 아니 나 솔직히 위에서 방벽 깔아줄 줄 알았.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laughs>
아니, 미스가 캐리한대요.
캐리아 nice!
미스가 캐리해준대. Nice, nice, nice.
Nice 미스 carry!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nice. 아유, 우리 금쪽이. 아유, 우리 금쪽이.
금쪽이 살려. 나노 채워줘, 나노 채워줘. 이거 해줘, 나눠줘! 아씨!
끊겼어.
아니, 야, 이거 좋겠다, 이거.
왜, 왜, 왜.
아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
안 되겠죠?
두 분 아름답게 죽으셨네요, 둘이.
까비.
아, 아니, 왜 그러시는 거예요?
열심히 버티다가.
<laughs>
<laughs>
두 분 다정하게 누워 계시네.
몇 자리가 좋네.
죽을 때도 같이 죽으시네.
몇 자리요?
구독 부탁해요.